제철인 단감의 올바른 보관법 5가지와 칼로리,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과연 단감을 어떻게 보관하면 좋을까요? 단감은 달콤하고 상큼한 맛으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과일입니다. 하지만 올바르게 보관하지 않으면 금세 무르거나 물러질 수 있습니다. 냉장고의 가장 차가운 구역에 보관하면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종이로 감싸면 온도를 적절히 유지하고 과육이 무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단감을 얇게 썰어 냉동 보관하면 필요할 때 해동하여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직사광선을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면 단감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신문지나 종이로 감싸면 물러짐을 방지하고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단감은 칼로리가 낮고 비타민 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소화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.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 건강과 시력 보호에도 효과적입니다. 여러분도 이 방법들을 활용하여 신선하고 맛있는 단감을 즐겨보세요.